저 뭐야? 저 강아지? 뭐야? 진짜? 왜 혼자 있어 근데?
주인이 있겠냐, 씨발.
아, 쟤 뭐야, 보시야?
아니, 목 좀 풀어준 거야.
지랄하지 마.
사람인지.
왜 어딘데? 아니 근데 왜 혼자 다니냐고.
아유.
사람은
씨발, 뭔 개소리야, 저기.
카구팔 탄띠네. 성형 카구팔 쓸 생각 없냐 너는?
왜?
그런 개새끼야, 펫 아니야, 이거.
난 안 써.
뭔데?
캐리, 그 자동차라고.
근데 사람은 없냐고.
아, 나는 카구팔 안 써.
자동차라고,
아니 근데 자동차 위에 사람은 타 있을 거냐.
개소리, 얘가 자동차인데 그냥.
대가리는 나 얘 대가리 깨서
아니 그러니까 사람은
아니, 강아지가 그냥 강아지라.
잡아가지고 얘도 없는데.
그러니까 위에 사람이 타 있어야지.
대가리 대가리.
강아지라고. 얘는 강아지 위에 사람이 타고 다니는, 씨발.
아니 근데 왜 근데 탈까봐.
오 뭐야?
자동차인데 강아지라고.
그러니까 누구야?
강아지는 혼자 다닐 수 있잖아.
우리한테 쏜 거 같진 않은데 근데 느낌상.
씨발, 사람이 왜 같이 있어야 되냐, 개새끼. 차는, 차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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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머리 머리 얘 없어. 내가 뚝배기 깨서 죽였거든 얘.
이 층인데?
맞아, 체육관에 헤드 뚝배기 많긴 하던데.
도, 도조사 도조사.
얘는 내가 뚝배기 깨서 죽였고, 그럼 다른 애들은 어디서 죽었냐 또. 여기 또 있네. 갑시다.
근데 일부 운무가 두 명이라 일단 하나를 선택해서 끝낼게요.
아, 치크 패드 없네. 나 치크 패드만 있으면 완벽한데. 어. 그냥 쭉 달리자. 차 근데 저거 전부 다 데미지 받아가지고. 저 앞에 차 아니야? 아니네. 터진 거네.
그러니까 기수는 들어가게 냅두는 거예요. 저희 전략 자체가. 어차피 광폭 먹고 들어가 있는 거니까 기수는 매제하지 마세요.
그거? 아야 근데 그거 안 돼.
아예 회바도 하지 마세요.
그거 다 빠졌어. 내가 다 맞췄거든 그거.
기수한테.
에이케이로 미친듯이 난사해가지고 그거
소리님 글로 가면 안 돼요. 중 쪽으로 이미 그쪽으로 하면 안 돼. 예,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아, 스콜피온 챙길 걸 그랬나? 아, 스콜피온 챙길 걸.
아니 아니 기수가 아예 저기 따라가는데?
이거 안 깨져?
상대방 기수가 따라갔어 지금.
일단 갈까?
근데 산토끼 좀 살려야 돼 저거. 아 죽음.
몰라? 난 그냥 창영이만 따라다니게.
눈 켰다 눈 켜. 지금 지금 눈 켰어요.
얘 에미사잖아?
지금, 하, 지금 열 명 다 미드 싸움 한 거야 지금 얘네들.
기수들만 쓴다는 전부.
내가 이거, 이거, 이거 끊자. 끊어볼게 끊어볼게.
아,
이거 아예 아예 끊어볼게요. 이거 시간 타이밍 이거 보고. 이거 이거 운무 잡자. 이거 바, 이거, 이거 올려 보낼게 올려 보낼게 올려 보낼게 올려 보낼게 올려 보낼게. 중으로 돌아왔어 중으로 돌아왔어 중으로 돌아갔어.
어, 잠깐. 아닌가, 나무가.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이거 조, 조, 이거 킴소리는 어디 갔어?
어, 치크 패드. 어. 어디? 어, 여기 있네.
삼 일이 같이 있어가지고 밥.
책. 오케이. 배율 좀 맞춰. 갑시다. 아, 뭐야.
그냥 모르겠다. 그냥 가자. 일단 앞에 또 검, 존버할 수 있는 건물도 있기도 하고. 아, 이거 근데 현호가 팀킬만 했으면 사 인으로 해서 딱 치킨 각 나왔는데.
지금 중 들어가는데
그래서 왜 사람을 못 맥혀 쎄야. 아, 진짜 사람 진짜 개빡쳤겠다.
얼방 이거 데모 돼요 이거?
근데 등신 새끼 하나 때문에.
냉법 잡았고 도적 여기 찾았다.
그러니까 킬, 킬, 너 진짜 잘 됐는데 보니까 이천이십 세 나버리고
찾았어요 여기 도적 찾아놨어. 예.
뭐 있는 것 같습니까? 존버나 존버할 거면 여기밖에 없긴 한데. 좋았어. 안전해. 으아! 으아! 와, 나 근데 생각해보면 학교 와가지고 처음으로
이거 재심 잠시만 잠시만.
저기 학교에서 안 싸운 거 처음 본다 진짜.
나가지 마, 나오지 말아보세요.
어떻게 한 번도 없었어야지.
아직. 어, 광폭 드셨나? 광폭? 오케이 먹었네. 음.
박도기.
아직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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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대기 대기. 우리 오, 공조 오면 가요. 공조 오면.
저 산에서 어떻게
킴소리님 누구한테 물린 거야? 저 살려줘. 저기 자가님 뒤에 살려줘. 뒤에. 우리 우리 킴소리님 살려줘.
아직도 싸우나?
이거 누 나 이거 갈 거야. 이제 갈게. 갈게. 눈 켰다 눈 켰다 눈 켰다. 절.
더블유에서 총소리 나지 않았어? 인정?
가요 그냥 가요. 이제 와요 와요.
뭐? 온다고?
이거 양꾼 양꾼 잡아야 잡 잡아야 잡아야 돼 잡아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아니 그냥 그냥 계속 야잡는 건데?
올라가 올라가 이제 올라가요. 뭐야 이거 양꾼 양꾼 잡았다 양꾼 잡았다. 이거 기회다. 양꾼 잡았어 지금? 나 일 층 나 이거 나 이거 일 층 대기할 테니까 올라가요.
여기 말하는 거야?
예.
지나, 지나갈 것 같은데 거의?
나 이거 일 층, 일 층 대기할 거예요. 이거 내,
설마 일로 온다고?
이거 떨어질 거거든요, 이거 아마도.
어, 절로 가네.
이거 마이트 계속, 이거 계속 밀고 그냥, 그냥 매일 그냥 올라가, 밀고 올라가.
어, 뭐야, 하나 더 있다. 하나, 아, 저, 그러니까.
쭉 그래 떨어져요. 내려, 내려다. 일 층, 일 층, 일 층. 이거, 이거 누가 때려, 누가 때렸어? 누가 때렸어, 이거.
뭐야, 씨발, 저거. 핵 아니야, 저거?
아, 누가 때리지 말지.
뭐, 뭐야, 또 점프했는데?
아, 대박, 진짜 이거.
점프한 거 아니야, 방금? 뭐야, 저, 야, 우리, 저기. 어, 뭐야, 뭐야.
아, 오케이.
점프해서 온 거 뭐야, 뭐야, 뭐야. 어, 존버, 존버. 뭐야, 왜, 야, 저기, 저기, 저, 너 에미사잖아. 뚝배기 날려. 걸렸겠다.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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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니, 아.
차, 차, 차. 오, 머리 맞았다.
이거.
야, 존버 좀. 나, 나 머리 맞았어, 지금, 근데.
아니, 우리 위험해요. 김소리, 김소리 죽어, 이거. 아니, 소,
오, 뒤에 수류탄.
이거, 뭐라 진짜 말이 안 나온다.
하나 어딨냐?
나 왔어요.
어! 하나 하나 눕혔어. 차 뒤, 저거. 트레일러 뒤.
계속 밀고 올라가요. 계속 밀고 올라가요.
아. 아.
아, 이거 또, 아, 아니, 그냥 한 대, 저, 그렇게 딜할 거면 딜하지 마세요, 그냥.
아, 진짜 존나 못하네.
아니, 이거 내가 저를 보고 있는데 그렇게 도트 딱 걸어버리면 절이 안 되잖아요. 제시님하고 두 분 다. 이거 이렇게 하면 아예 못 잡아요, 이거.
돌아가다 간단 말이야?
도트 걸지 마세요, 그냥. 저, 그, 뭐, 두 번 다 잡을 기회를 이렇게 놓치.
그 와중에, 야, 우리 죽인 애들 죽었어. 우리 죽인 애들. 딴 애들랑 총 맞아서. 싸운다, 지금.
절해하는데, 이거, 아, 이거.
아, 존나 싸우고 있어, 얘네.
아니, 이거 천천히 해도 못 잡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 진짜 거짓말 아니고. 아니, 왜 그걸 툭툭툭 치면서 올, 오면은 이거
복수해줬는데, 다른 사람들이. 이거 참, 아, 아까 그, 그 초록 사람, 초록색 사람 있었는데, 진짜 모처럼 정상인이었는데.
내가 어떻게 해줘, 이거.
진짜 에미 사갖고 씨발 다 죽여놓고 보니까.
이거 대 그리고 공 하나 더 와야 되는데 육 수비 할 거예요, 지금?
핵 아니야, 그거?
오 수비인데 얘네들은 계속. 그냥 사, 사공해요?
저번에 현우랑 나랑 한 명 껴가지고, 누군가 랜덤을 하나 껴가지고 핵쟁이 걸려가지고 꽁치킨 먹었는데.
이거 못 잡아요, 그러면 진짜.
저번에 어, 사, 사막에서 스쿼드 했다가 무슨 혼자서 혼자서 진짜 저기 개도시 가더니 안 죽어 살아 돌아오더라고.
아니, 제신이 올라와야 돼, 이거. 가야 돼. 가, 그래도, 그래도 가야 돼요.
그러다 만났는데
아, 이거 진짜.
템은 안 뿌렸었어. 템은 템은 안 뿌리고 그냥 아 완전 템 뿌리냐?
얘네가 일 층이야, 일 층 수비.
나는 안 줬는데 씨발 사람처럼. 그건 니가 등신이었던 것 같은데.
예, 이 층에 이 층.
저도 안 쳤던 것 같은데? 카우팔로 다 죽이더만. 카우팔로 막 쏘니까 애들이 머리가 푹 뚫렸나봐. 어? 어? 저걸 맞춰?
나 이 층에 이 층 와요? 나 까는 중, 까는 중, 까는 중.
아, 사람들 다 이거 저거 쓰네. 저거. 크리스마스 뚝배기. 사실 나 아직도 가심. 어, 뭐야.
잘 가니, 어, 시간, 잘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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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시작됐다, 시작됐다.
가자, 가자, 가자. 급가풀, 급가풀. 연막. 연막 나왔어. 아, 급장 나왔고.
아, 근데 이거 어딨지, 저거?
실명 줄게, 이거.
저거 마이크 하는 거 어딨지? 아니, 피가 안 되던데, 나?
아니, 그냥 오십 가면 안 돼요? 계속 이렇게 하면은 아예 답이 안 나오는데, 이게.
나, 나 피가 안 돼. 설정 어딨지, 저거?
해볼게, 해볼게. 해보는데, 이거 너무 그냥 소... 먼저 따인 게 우리 쪽이 될 것 같아서 난 한 말이야. 지금 얘네 지금 중, 중, 중 입구인데 내가 혼자 물어놓고 있을게요. 저 까고 있어요. 저 깠어요. 먼저 물었어.
아, 어.
나 양, 양중. 이 흑마까지 수비했고. 빠져, 빠져, 빠져. 안 돼, 안 돼. 얘 흑마 법사 양꾼 수비 지금.
어.
법사 지금 냉법이라서 제가
난, 나는 아닌데, 병신아. 저걸 못 버리겠다고?
잘가임 쪽 가요. 잘가임 쪽으로.
빼기 무서워. <laughs> 어우.
얘 공 갔죠, 얘네들. 뭐 잘가님 거기 공
나 죽겠는데?
법사만 수비네.
헐, 총 없다.
이거 지금 안 떨어졌거든? 안 떨어 안 떨어졌어요 지금.
총 없다, 총 없다. 현호, 나 좀 지켜줘봐. 총이 없어.
지금 오면 돼, 오면 돼, 오면 돼. 아예 은신으로 와요. 은신으로 와요. 은신으로 와요.
그나마 있지 않을까? 내가 잠깐, 나 좀 지켜주세요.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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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내가 공기방패 해줄 테니까 네가 내가 누우면 네가 내 걔를 잡아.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쓰라에 씨발.
런함.
나 넘어왔어, 넘어왔어, 평고.
눈치 좀 마. 아이씨, 권총 한 자루만 챙겨, 챙기게 해줘봐. 씨발, 나 진짜 총 한 자루도 없어. 사이가, 사이가, 사이가만 들면 돼.
나 떨어졌고, 떨어졌고.
됐어, 됐어. 어차피 사이가 안 쓰잖아. 창영.
비습, 연막, 연막, 연막.
사이가, 아, 총 안 써.
급가풀.
오케이. 빨리 줘. <laughs> 죽으면 빨리. 오케이. 쟤 내 반대편에 있는데? 쟤 혼자? 오케이, flashbang.
저 시체 안 따야겠다. 안 땄네.
아!
에, 왜? 아, 이거 제시님 이거 못 들고 나오셨나 이거? 이거 위에 있자, 위에 이거 위에 계시지 않았어요?
뒤통수!
아, 이거 들고 나오 들고 나오는 게 베스트인데 이게. 안 그러면 다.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예. 오케이.
온다. 아, 괜찮을 거야.
아, 도트 도트 넣지 말걸.
오, 화염병. 아! 불타대려야지. 아, 불타들지 못했는데. 아, 나 근데 키가 뭐지? 와, 아니다. 구석 존버?
이거 중 이거 저거다. 무덤이네. 절해놨어요. 일단 절해놨어. 덤 위, 더미, 더미. 이거 수, 절 바꾸고 갈게요. 비습, 비습, 비습. 에, 오케이, 오케이. 내려갔어, 내려갔어, 내려가, 내려갔어.
나도 총은 있었어.
어쩔 수 없어. 갑바가 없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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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내려가도 된다고 말한 건 줄 알았어.
나 근데 키가 뭐지? 저거? 설정, 잠깐만, 키는 설정돼 있었고, 잠깐만. 보이스 저거 자- 하는 거 어디지? 환경 설정. 게임 플레이인가?
Sorry, sorry, sorry. 내려가, 내려가란 말인 줄 이해해가지고. 올 수비에요? 올 수비 한번? 수비해? 아, 아, 알겠어, 알겠어. 근데 얘 흑마랑 법사 수비예요, 근데 흑마 법사 현재, 현재 수비 중.
어? 보이스 채팅 설정돼 있는데? 왜 안 되지?
수비 한번 할게, 수비 한번 할게. 저 내가 추가적으로 오늘 끊어줄게요, 그냥. 아, 이거 제신이 나랑 둘만 가자, 둘만, 둘만 가요, 둘만.
눌러서 말하기 하는데.
아, 아 은신, 은신만 하고 있어도 얘네가 못 가기 때문에 냉법 절해놓을게.
눌러서 말하기.
이거 못 가게. 냉법 절 끊을게요. 냉법 끊을게.
뭐지? 왜 안 되지? 저거? 키 할당돼 있고 화면이 보이스 뭐지?
소사 절. 법사 중, 법사 중으로 넣었어. 법사 중으로.
아, 저건가? 인게임 저거 설정해봐야겠다.
광폭 이거 킴소리님 먹고 올 수 있나?
아, 아니다. 이거 하면 또 녹화할 수 있구나. 그냥 하지 말아야겠다.
운무 공 갔어, 운무 공 갔어. 이힐 공 갈라 그래. 얘네 이힐 공 갈라 그래. 이힐 공 갈라 그래. 이 눈 끝나면 가요. 눈 끝나면. 내가 다, 아니, 삼 일.
피구고 오십 발 쏘고 싶은데.
이거 제신님, 제신님 위험하다. 이거 물렸다.
오십 발 따라라라 쏘고 싶은데. 그냥
이거 살려줘야 돼. 그래도 저기 힐러 잘가님, 잘가님 와가지고.
애초에 낄 필요도 없지. 씨발 오십 발인데. 아니, 저거 오 밀리미터 써야지.
아이,
근데 저거야 진짜 오 밀리미터 맞아. 오 점 칠 밀리미터야.
나 광폭 먹으려고 그랬는데. 예, 예. 예, 이건 좀 빠지세요. 이거 공, 마, 지금 조드 절, 조드 절. 이거, 이거 법사까지 공. 악사 다 칠공이야, 칠공.
내 다시 내 다시.
이거, 이거 잘가님 수비 들어가세요. 잘가님 수비 들어가.
네가 평소에 그딴 거 검색했으니까.
예, 그러니까 저거.
나
저, 이거, 이거 중으로 들어가. 저기 제시님, 제시님 중으로, 제시님 중으로 들어가라고.
너가 실행 모드로 해.
제시님 중으로 들어가요.
실행 모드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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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킴소리님 어디가? 나랑 같이 가야지.
아, 나무위키 들어가 그냥.
쟤 삼 층 가려고 할 테니까 그때 싸먹으면 되거든.
어? 근데 어차피 이거 리볼버도 칠 밀리미터 쓰는데 뭐 어떤. 리볼버 칠 밀리미터는 뭐 소총용탄인 줄 알았어? 몰라. 이미 늦은 거 같아, 학교도. 야, 그럼 여기 가는 거다 우리. 됐다. 아, 각하 가자고?
아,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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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쟤 짱깨 아니야 저거? 근데 X가 들었고 숫자 구가 들어갔어. 합리적 의심.
아, 이거 근데 지금 도트, 도트 때문에 절이 안 되는데 절하려고 했는데. 이거 중으로 나왔어, 중으로 나왔어. 이거 절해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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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해놓게.
텐 한 번, 텐 한 번이라 해요. 텐 한 번, 텐 한 번.
악사 눈 켰다, 악사 눈 켰다.
짱깨 저 저거 영화 바로
오케이.
아까 우리밖에 없나 보노. 오랜만에 배그 있다고 하니까 좀 뒤지는데. 문선이는 그냥 아예 못 돌아오냐 이제 근데? 갑자기 필요 없어? 오케이.
이거 그냥 기수 가면 안 돼요? 아니, 기-, 기술을 잡, 기술을 잡자 그냥.
뭐? 뭐? 그딴 거 아니야?
와요, 와요. 잡으면 돼 이거. 기습.
뭐?
연막, 연막, 연막. 잡아, 잡아, 잡아. 이거 잡으면 되잖아.
아 무슨 하울 하울림 봐 씨발.
이거 한 대만 맞으면 이거 도적, 도적까지 와, 도적까지 와, 도적까지 왔어 여기.
하울림 봐. 저 움직이는 거 봐.
나 살려줘야 돼. 힐러 하면 와야 돼. 힐러 하면 와야 돼. 아, 급가풀, 급가풀. 도적, 도적 급가풀. 도, 도적 내가 막을게. 도적 내가, 도적 내가 막을게.
어 에이알 하나도 없는데 탄창만 두 개던데.
도적은 내가 막을게. 도적은 내가 막을게.
가방 여기 일 렙 배낭 하나 있다.
조드 좀 끊어줘요, 조드.
이 작은 집에 일 렙 배낭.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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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킴소리님 수비가, 킴소리님 수비가.
도시락 폭탄? 어? 어. 왜? 뭘 하나 줄까? 줄 수 있는 어 그거 줄라 했는데? 뭐 어떻게 알았노? 소품 줄라 했는데 진짜.
중으로, 중으로 뛰어야 돼요, 제시님. 그런 거 반, 절대 반 안 돼요. 반 안 돼요, 반은.
안 돼요. 알아서 할거니까. 어? 터미널이다. 이랩 배낭 있네. 이분은 상위가 치지를 않아. 아 치세요.
아, 근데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총 맞을 줄 알았는데 그치?
근데 그거 그냥 바로 찾으면, 찾으면 되잖아요. 수비조에서도. 중으로 나갔는데.
우리 여기 파, 파밍 다 했냐 근데?
그,
님 왜 체력이 그따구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뭔가 그렇고 그랬던 일이 있었던 거야 지금? 가방 저기 배낭 있었는데? 저거 저거 이 층 흰집 옆에 작은 건물. 어, 주황지붕 거기 핸드배낭 있을 거야. 그거 챙기고 오세요. 붕대 좀 줄까? 아 뭐야, 붕대 체력은 회복 안 되는 거야 그거? 음료수라도 주리? 일로 와라 일로. 바닥에 있어.